여름이 시작되고 옆집 여자의 복도 거니는 횟수는 조금 줄어들었다. 하지만 다른 문제가 생겼다. 팡팡팡. 이른 아침이면 소리나게 수건을 털었다. 평일이면 이해하지만 조금이라도 늦잠을 자고 싶은 주말에는 미칠 노릇이었다. 복도에서 터는 소리는 은근 공명이 되어 더 크게 전달됐다. 수건 터는 것도 어찌나 기술적인지 가사에 최적화된 사람 같았다. 소음과 먼지도 창문 안으로 들어왔다. 가끔은 그렇다 쳐도 매일 이른 아침부터 이래야 하는지, 자기 집 베란다가 아닌 공용 복도에 나와 털어야 하는지 진심 의아했다. 우웅. 요란한 수건 털기가 끝나면 청소기를 돌렸다. 집안을 매일 쓸고 닦는 모양이었다. 한숨과 짜증으로 아침을 맞았다. 잠시 후면 음식 냄새가 스멀스멀 풍겨나왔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삼겹살, 불고기, 생선 등 요리 전문가는 아니지만 온갖 음식 냄새를 구별할 수 있을 정도였다. 수건을 터는 먼지와 청소기 소음도 머리를 아프게 했지만 가장 참을 수 없는 건 이 음식 냄새였다.
정말 싫다. 아침부터 청국장이라니.
가영은 물기 있는 머리카락을 수건으로 꾹꾹 누르며 볼멘 소리를 냈다.
이것 봐. 방금 샤워했는데 머리에 청국장 냄새 뱄잖아. 출근해야 하는데.
왼쪽 머리칼을 쓸어 킁킁 냄새를 맡았다. 맛있겠다. 나도 청국장 좋아하는데. 아침으로 차려놓은 바나나와 사과를 씹으며 창수가 말했다. 내가 좋아하는 고등어도 굽나 본데?
그렇게 먹고 싶으면 옆집 가서 얻어먹고 출근하시든지요.
음식 냄새는 매일 창수의 식성을 돋웠고 가영의 신경을 곤두세웠다.
아, 씨발 그만 좀 해.
창수가 지방 출장을 가고 가영이 혼자 있는 날이었다. 저녁 11시가 넘었을까. 가영은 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깼다.
미친 거 아니야? 둘이 어울린다고 생각해? 작작하라고.
옆집에서 들리는 소리다. 여자와 딸이 싸우는 것 같았다. 둘이 싸운다고 표현하기엔 여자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딸의 목소리만 들렸다. 여자가 차근차근 무언가를 설명하면 딸은 불같이 화만 내는 식이었다. 일방적으로 딸이 엄마한테 대드는 것처럼. 그렇게 한참을 싸우더니 어느 순간 음악 소리가 흘러나왔다. 간간이 웃음소리도 들렸다. 음악과 웃음소리는 묘하게 섞이며 기괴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새 화해라도 한 걸까?
웃는 듯 우는 듯 애매한 웃음소리. 끊이질 않는다. 왜 다른 이웃들은 항의를 하지 않는 걸까? 그들에겐 흔해져 버린 일상이라 그런 걸까? 가영은 직접 가서 따지려다 저번에 말한 전적도 있어 이번엔 참기로 했다. 그래도 너무 늦은 시간에 소음을 유발하는 건데 경비실에 인터폰이라도 해야 하나. 인터폰은 수신만 되지 송신이 되지 않는다. 웃음소리와 음악소리는 새벽 3시나 되어서야 조용해졌고 가영은 뜬 눈으로 밤을 꼴딱 샜다. 퇴근길에 아파트 정문에서 마주친 창수와 가영은 함께 엘리베이터에 탔다.
어제 옆집 싸움하는 소리 들으니까 딸이 엄마한테 막 대하던데? 엄마가 좀 모자란 거 아닐까? 그렇지 않고서야 딸이 그렇게 무시하고 대드나?
그런 거 같지는 않던데?
어떻게 알아, 당신이? 얘기해봤어?
양손에 재활용 쓰레기 들고 가기에 분리수거함까지 들어준 적이 있거든. 부족한 사람은 아닌 것 같던데?
그래. 참 친절해요, 남한테는.
남한테는 이란 단어에 힘이 들어갔다.